네, 안녕하세요. 처인원예종묘 대표 박기민입니다. 저희가 지난주에 그라스에 대해서 한번 다뤘습니다. 처인원예종묘가 판매하는 그라스 품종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할인 이벤트와 댓글 이벤트도 함께 했었는데, 오늘은 이 그라스를 가지고 어떻게 정원을 만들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생각보다 이 그라스 정원 같은 경우를 여러분들이 만드시는데 상당히 어려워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꽃이 화려하게 딱 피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아, 여기다가 심어야지 라고 잘 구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상대적으로 이 그라스는 어떻게 정원을 만들어야 될지 어려워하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그라스 정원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뛰어난 경관을 연출을 할 수 있는 그런 소재이기 때문에 오늘은 이 그라스 정원의 장점도 한번 알아보고, 그리고 분류별로 어떤 분위기를 연출을 할 수 있는지도 알아보고, 그라스 정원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지도 한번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그라스 정원의 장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라스 정원의 장점 중에 가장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릴 건 바로 관리가 쉽다는 겁니다. 어떤 식물들 같은 경우에는 식물은 너무 예쁜데 병해충이 많은 경우가 있고, 또 어떤 경우는 이 식물 자체가 우리나라 환경에 잘 맞지 않아서 과습에 썩는다든지 아니면은 뜨거운 햇빛에 탄다든지 추운 겨울에 죽는다든지 이런 문제들이 있는 경우도 있고, 마지막으로는 어떤 식물들 같은 경우에는 전지를 굉장히 세심하게 해줘야, 꾸준히 해줘야 예쁜 모습을 유지를 한다는 그런 단점들이 있는데, 이 그라스는 이 세 개의 어느 것에도 해당하지 않습니다. 아주 극소량의 일부 품목만 빼고는 관리를 하기가 굉장히 쉬워서 초보자분들이 접근을 하기가 아주 쉬운 게 바로 이 그라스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그라스 자체가 범용성이 굉장히 넓다는 겁니다. 범용성이라는 건 용도에 따라서 굉장히 쓰임새가 다양하다라는 뜻으로 해석될 수 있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들이 그라스 정원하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건 이런 억새를 중심으로 구성이 된 큰 억새 군락지를 많이 떠올리시게 됩니다. 이 깃털 같은 억새 꽃과 그리고 상당한 규모감이 수반이 되면서 굉장히 압도적인 풍경을 연출을 할 수가 있죠. 무엇보다 바람이 불어서 이렇게 흔들리게 되면 이 바람에 흔들리는 이 질감까지 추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군식으로서도 굉장히 훌륭한 효과를 내주지만, 지금 이 정원 같은 경우는 억새 단일 품종으로 군식을 한 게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그라스들로 구성이 되어 있죠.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지금 이 억새는 규모감이 있고 풍부한 개화량으로 포인트를 주고, 이 밑에는 파니쿰 계열들인데 약간 키가 작은 파니쿰 계열들로 이 안개꽃 같은 부드러운 풍성한 꽃의 질감과 그리고 이 이파리에서 오는 이 이파리가 그냥 초록색이 아니라 점차 점차 붉은색으로 물들게 되는데 이파리의 단풍 컬러로 컬러감을 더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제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이 키가 작은 수크렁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주 풍성하고 뚱뚱한 그리고 블랙 컬러감이 있는 수크렁을 추가를 함으로써 굉장히 그라스 하나만으로도 다양한 모습을 연출을 하는 걸 볼 수 있죠. 억새, 수크렁, 그리고 억새 panicum으로 키 정도만 맞춰주시면 이미 자연스럽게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외에도 사초 같은 경우는 낮은 경계로 쓴다든지, 이런 수크렁 같은 경우는 약간 중간 크기의 경계로 쓴다든지, 또는 몰리니아 계열의 그라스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모던하고 심플하게 배치를 한다든지. 이게 왜 가능하냐 하면 이 ornamental grass라고 우리는 흔히 관상용 그라스를 ornamental grass라고 많이 지칭을 하는데, 이 ornamental grass 안에 굉장히 많은 분류가 있기 때문입니다. 수크렁, 억새, panicum, 사초, 몰리니아, 실새풀, 쇠풀 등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그라스들이 존재를 하면서 이 그라스들이 기본적으로 비슷한 느낌을 내주면서도 각자의 개성이 뚜렷하기 때문에 오히려 너무 다르면 통일감이 없어지고 너무 같으면 구분점이 없어지는데, 적당히 다르고 적당히 같아서 이 그라스 안에서 품종을 복합식재를 하는 것만으로도 꽤 다양한 모습의 분위기를 연출해 준다는 점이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그라스 정원의 장점은 계절별로 그 모습이 굉장히 다양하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작약처럼 튤립처럼 꽃이 너무 예쁜데 개화 기간이 한 2주에서 길어야 3주밖에 되지 않으니까 상대적으로 1년 중에 예쁜 시간이 너무 적어서 이게 옷처럼 계속 갈아입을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정원이라는 건 상대적으로 좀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그라스는 여름부터 겨울까지 계속 다른 모습으로 예쁜 분위기를 연출해 줍니다. 예를 들어 여름에는 지금 이 꽃이 없는 상태에서 초록색 이파리가 굉장히 청량감을, 시원함을 주는 느낌으로 형성이 되다가 늦여름에 들어서고 초가을에 들어서면 이렇게 꽃을 피우게 됩니다. 수크렁 꽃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작고 풍성하게, 억새 같은 경우는 이런 깃털의 질감으로, 또 다른 그라스 계열들도 다른 그라스마다의 각자의 이제 특유의 화형으로 꽃을 예쁘게 빛내주고, 그러다가 서리가 내릴 때쯤 찬바람이 본격적으로 불 때가 되면 이파리 색깔은 품종에 따라 보라색 또는 빨강색 또는 황금색으로 단풍색이 들고, 이 꽃 컬러도 마찬가지로 적갈색 또는 황금색 또는 검은색으로 이렇게 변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름부터 겨울까지 계속 다양한 모습을 한 자리에서 연출해주는, 그러니까 1년 중에 관상 가치가 길다는 점도 이 그라스 정원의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그라스 정원의 마지막 장점을 좀 말씀드리자면, 이 그라스 정원은 조성 비용을 굉장히 합리적으로 활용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어떤 식물 같은 경우에는 성장 속도가 너무 느리거나 아니면 어렸을 때 그 개체의 내구성이 너무 약한 경우에는 저도 비싸더라도 큰 식물을 심는 게 손해를 줄이는 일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편이거든요. 그런데 이 그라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한 1년에서 길어야 1년 반 정도만 기다릴 수 있다면 정말 저렴한 모종, 예를 들어 싸면 뭐 2,000원, 비싸봐야 한 5,000원 정도 되는 이 작은 모종을 심어도 그해 가을 또는 이듬해 가을만 되면 지금 이렇게 보일 정도로 굉장히 풍성하게 연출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그라스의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인데, 예를 들어 굉장히 큰 폭의 그라스를 3만 원이라고 하고 작은 폭의 그라스를 5,000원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똑같은 면적에 심었을 때 5,000원짜리를 심어도 1년, 1년 반이면 완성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기다리실 수만 있다면 비용도 굉장히 합리적으로 활용을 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고, 애초에 그라스 자체가 번식이 어렵지 않기 때문에 소비자 가격 자체가 크기에 비해서 비싸게 형성이 되어 있는 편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른 식물을 테마로 조성을 하시는 것보다 이 그라스로 조성을 하시면 훨씬 예산을 합리적으로 활용을 할 수 있다는 점도 이 그라스 정원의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그라스 정원의 장점들을 한번 알아봤다면 이제 그라스를 분류별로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도 한번 알아봐야겠죠. 왜냐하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라스는 이 그라스라는 거대한 분류 안에 억새, 수크렁, 사초 등을 비롯해서 굉장히 많은 분류가 존재를 하기 때문인데요. 제일 먼저 설명을 드릴 건 바로 이 억새입니다. 제 뒤로 보이는 것들이 거의 다 억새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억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가장 흔히 생각하는 갈대의 전형적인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생각보다 이 억새 안에서도 굉장히 특성이 다양합니다. 지금 바로 제 옆에 있는 억새 같은 경우는 이파리가 굉장히 좁고 꽃의 컬러는 약간 골드색을 내는 게 특징이죠. 키도 제 어깨 정도도 오지 않으니까 한 170 전후로 자라는 억새치고는 굉장히 작은 품종인데, 제 뒤에 있는 이런 억새들을 보시면 이파리가 상대적으로 넓으면서도 꽃이 굉장히 풍성하게, 마치 멀리서 보면 커다란 새를 연상시킬 정도로 굉장히 풍성한 꽃이 특징입니다. 반면에 또 이 옆에 있는 것들은 상대적으로 꽃이 약간 좀 앙상한 경향이 있죠. 그러니까 이 억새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규모감이 다른 그라스들에 비해서는 상당히 나오는 편인데, 그 안에서도 품종의 차이가 존재를 하고 꽃의 컬러도 어느 정도 다릅니다. 그래서 내가 어디에 집중을 할지를 선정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규모가 크고 약간 압도감을 주고 싶은지, 아니면 꽃이 강조가 돼서 내가 늦여름부터 한 가을 사이에 구름이 넘실거리는 것처럼 연출을 하고 싶은지, 이런 것들을 충분히 구상을 하셔서 이 억새 품종을 선정을 하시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건 이제 수크렁인데, 지금 보시면 수크렁 꽃이 굉장히 만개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크렁은 여러분들이 가을에 꽃을 피우는 꽃나무처럼 활용을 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이 옆에는 억새꽃들이 이렇게 피어 있고 깃털 같은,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블랙 컬러의 수크렁 꽃이 피어 있는데 꽃으로만 보면 단연 눈에 띄는 모습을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억새꽃, 다른 그라스 계열의 꽃들과 조합을 했을 때도 이 수크렁이 가진 컬러감이 워낙 독특하다 보니까 대조를 주기에도 굉장히 좋고, 기본적으로 키가 낮기 때문에 작은 꽃나무 관목처럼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수크렁 같은 경우는 포인트 역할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잘 정돈된 화단의 울타리 역할을 해줄 수도 있고, 그리고 뭐 리틀 버니나 리틀 허니 같이 굉장히 왜성 품종들은 그라운드 커버의 역할로서 또 포인트목을 돋보여주는 베이스, 배경 역할로서도 굉장히 우수한 효과를 내주기 때문에 아, 수크렁의 느낌이 이런 느낌이구나를 잘 기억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키가 큰 억새 사이에 이렇게 수크렁이 이런 모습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라스 정원을 조성을 하실 때도 아, 이런 느낌의 배치가 이런 느낌을 선사해 주는구나 라는 걸 영상으로 꼭 좀 잘 이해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음은 이제 새풀인데요. 이건 새풀 중에 오버댐이라는 품종입니다. 제가 지난주 영상에서 이 오버댐에 대해서 설명을 했을 때 억새와 비슷하게 연출을 할 수 있지만 훨씬 더 수형이 깔끔하게 자라는 게 큰 특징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걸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 억새 같은 경우는 굉장히 무성하게 올라오는 걸 기본적인 특징으로 합니다. 특히 오버댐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좁게 자라주면서 이파리가 꽃줄기와 함께 굉장히 직립을 하고 있죠. 그리고 좁고 풍성한 꽃이 빽빽하게 개화를 해주기 때문에 오히려 군식보다는 현대적인 디자인의 건축물과 조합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를 들어 자갈이 깔려져 있는 화단에 한 1m 단위로 듬성듬성 듬성 배치가 된다든지 하는 그런 방식으로 심어졌을 때도 늘어짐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연출을 해주니까 그라스 중에 이렇게 좁고 직립으로 깔끔하게 자라주는 것들은 군식뿐만 아니라 모던한 형식의 정원 소재로서도 굉장히 훌륭한 역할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장소를 옮겨서 이곳은 이제 이 몰리니아라고 부르는 이 그라스 계열의 한 품종이 심어져 있는데, 이건 벤시라는 품종입니다. 아마 내년부터 국내에 본격적으로 소개가 될 것 같은데, 이 몰리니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에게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오버댐처럼 좁고 직립으로 자라는 게 특징입니다. 이파리의 폭이 굉장히 좁고 직립으로 자라서 이 역시 굉장히 깔끔한 느낌을 더해줍니다. 그러면서 이 꽃이 일반적인 억새와는 다르게 상당히 안개꽃 같은 뉘앙스를 주죠. 그래서 억새처럼 깃털이 흩날리는 모양을 좋아하실 수도 있고 이렇게 안개꽃같이 몽글몽글 피어난 꽃 질감을 좋아하실 수도 있는데, 그라스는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꽃을 볼 때 꽃은 별거 없다, 그냥 가을에 이 갈대의 질감만 집중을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수크렁, 몰리니아, 억새, 파니쿰까지 꽃이 저마다의 품종마다 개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사실은 사진으로는 잘 표현이 안 되고 실제로 봐야 명확하게 표현되는 부분이 있어서 조금 어려우실 수는 있는데, 그라스를 선정을 하실 때 꼭 이 꽃의 질감까지 함께 고려를 하시거나 잘 모르시겠으면 꼭 그 해당 업체에 전화를 하셔서 물어보셔서 결정을 하셔야 조금 더 완벽한 그라스 정원을 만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건 이 파니쿰인데, 이 파니쿰은 우리나라에서는 꽃기장이라고 많이 불리죠. 파니쿰은 억새와 비슷한 역할을 할 수 있으면서도 월동에 굉장히 강한 게 장점입니다. 예를 들어 뭐 수크렁이 됐든 억새가 됐든 이런 그라스들은 땅에 심었을 때 월동을 하는 건 문제가 없지만 화분에 심어졌을 때는 월동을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이 파니쿰 같은 경우는 화분에서도 월동을 어디서든 잘해내기 때문에, 그리고 병해충도 거의 없어서 상당히 활용도가 좋은 초보자에게 적합한 그런 계열의 그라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꽃들이 대부분 다 이렇게 분홍색으로 안개처럼 가까이 보면 좁쌀이 많이 달려있는 것처럼 펴서 조금 더 풍성한 느낌을 내주는 게 특징이고, 억새나 수크렁의 이파리가 부드러운 느낌을 내준다면 이 파니쿰은 조금 더 정돈된 느낌의 수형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억새와 이 파니쿰의 차이를 정확히 구분할 줄 아셔야 그라스 정원을 만드는데 좀 더 도움이 될 것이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화분으로 그라스 정원을 꾸민다고 한다면 이 파니쿰이 가장 뛰어난 품종이니까 이 부분까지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제 유럽에 있는 그라스 정원에 와서 이 그라스 정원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라스 정원을 만드는데 꼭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왜냐하면 사실은 이 그라스 정원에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지 알려주겠다고 말씀을 드렸지만서도 이 그라스 정원이 대단한 노하우가 있거나 대단한 기술이 필요했냐라고 묻는다면 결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냥 잔디밭으로 사람이 다닐 수 있는 동선을 만들어 놓고 키 정도만 맞춰서 안으로 들어갈수록 높은 키, 가까이 올수록 낮은 키의 그라스들을 조성을 해서 그냥 복합 식재한 게 전부이거든요. 지금 여기 보시면. 그리고 드문드문 이제 목수국이라던가 국화라던가 이런 야생화만 3%에서 5% 정도의 비중으로 심어준 게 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굉장히 감탄을 자아낼 수 있는 그런 그라스 정원을 만들어낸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사실 그라스 정원을 잘 못 만드는 이유가 그라스 정원에 대한 어떤 선입견이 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이거 그냥 갈대 아니야? 너무 화려한 꽃이 없는 거 아니야? 라는 그런 고정관념, 그런 선입견 때문에 사실은 그라스 정원을 못 만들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곳은 한 1000평 남짓되는 정원에 잔디밭으로 인도를 깔고 모두 다 그라스를 테마로 심은 것만으로도 우리나라에서는 볼 수 없는 굉장히 다채로우면서도 깔끔한 그라스 정원을 만들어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라스 정원에 접근하는 방법은 대단한 노하우가 있는 게 아니라 대다수의 선입견의 문제가 있다는 게 제 가장 큰 의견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그라스 정원에 대해서 특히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정원을 만드시는 분들에게는 이 그라스 정원을 한번 꼭 고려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너무 과하지도 않고 너무 옛날 것도 아니면서 질감적으로나 컬러적으로나 아니면 수형적으로나 굉장히 훌륭한 경관을 연출을 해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 오늘 설명이 여러분들이 그라스 정원을 좀 만들고 싶게끔 하는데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런 그라스 정원을 좋아하다 보니까 말이 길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상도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댓글 이벤트도 함께 진행을 하고 그리고 판매 이벤트도 이번에도 역시 이어서 진행을 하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